전 세계 순위를 우리가 늘 얘기할 때는 Global Firepower라는 단체의 근거에서 대한민국이 6위라고 이렇게 판단하는데 그거는 정확한 판단이라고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오래된 탱크하고 새로 나온 탱크, 오래된 전투기하고 새로 나온 전투기를 똑같이 비교하기 때문에 이 수치는 맞지가 않습니다. 새로 나온 전투기 한 대는 10년 전 전투기 5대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현재 나온 전투기 한 대가 있으면 10년, 20년 전에 5대의 전투기를 갖고 있는 거나 똑같은 능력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이거를 갖다가 단순히 수량으로 비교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6위다. 이거는 조금 너무 과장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훈련의 정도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또 장비의 질이 얼마나 되는지, 특히 군수 지속 능력이 얼마나 되고 탄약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들은 전혀 고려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꼭 자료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저는 뭐를 활용하냐면 제인스 영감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나오는 자료를 보는데 거기서도 순위를 매기지 않습니다. 순위를 매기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안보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은 불리하게 판단하고 적은 유리하게 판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모든 것을 유리하게 보고 판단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특히 상대방을 얕잡아 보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인데 최근 들어서 그와 같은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서 저로서는 굉장히 마음이 불편합니다. 북한이 비록 우리보다 경제력은 50분의 1에 불과하지만 북한은 전쟁만 생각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북한이 핵무기를 갖고 있고 국제적인 위치도 그렇게 불리하지가 않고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이스라엘에서 하마스 집단에 의한 공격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안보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한다 그러면 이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빨리 깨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측면을 놓고 봤을 때 현재 우리 군사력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괜찮은 수준이지만 이런 대외적인 위협, 특히 핵무장한 북한, 또 전쟁만 생각하는 북한을 놓고 있는 이런 입장에서는 아직도 개선해야 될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돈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하지만 안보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미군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가 억제력이 제공되는 것입니다. 특히 확장 억제라는 거는 우리나라가 공격을 받으면 마치 미국이 공격받는 것과 똑같은 대응을 미국이 하겠다는 약속이에요. 확장 억제라는 게. 근데 그건 말뿐이고 현실적으로 드러나는 거는 주한미군이 여기 있기 때문에 북한이 됐든 누가 됐든 여기다가 공격을 하면은 미군, 그리고 미군 가족들이 여기 많이 와 있어요. 미군 가족들이 죽기 때문에 미국이 공격받는 게 현실화되는 거죠. 그래서 미군들이 필요하고 또 미국이 전 세계 최강의 군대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미국이 전 세계 최강의 군대인 이유는 군수 보급 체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먹고 자고 입고 쏘고 타고 가고 이러는 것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직간접적으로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 이제 미군이 필요한 건데, 그러면 미군이 필요한 이유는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전쟁을 막아주기 데 기여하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것이고요. 만약에 미군이 없어서 북한하고 싸운다. 그러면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거는 하늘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지만 북한이 만만한 상대가 아니에요. 우리가 먼저 선제 공격한다는 거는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저는 보는데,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한 방을 우리가 일단 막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처럼 실전적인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또 실전적인 생각을 하고 훈련을 하면 손해를 보는 그런 군대가 돼 있어요, 우리가. 무슨 말이냐면 훈련을 하다가 사고가 났다. 그러면 칭찬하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물론 안전조치가 안 돼 있거나 그러면 책임을 져야 되지만, 사격을 하다가 산불이 나면 지휘관이 책임을 져야 되고, 훈련하다가 누가 다치면 지휘관이 책임을 져야 되고, 불평불만하면 지휘관이 책임을 져야 되고, 어느 <laughs> 지휘관이 훈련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훈련을 하다가 어떤 일이 벌어지면 오히려 격려해주고 훈련을 열심히 한 지휘관이 진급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훈련을 열심히 한 지휘관이 진급하는 게 아니에요. 사고 안 나는 지휘관이 진급하지. 이런 데서 어떻게 훈련이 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분위기가 고쳐지기 위해서는 국민적인 합의와 관심, 제가 오늘 여기에 출연한 이유도 이런 문제점을 부각시키고 싶어서 출연을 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 갖지 않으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가장 손해를 보게 돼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거 좀 심각해요. 이런 것들을 빨리 하지 않으면 우리보다 50분의 1에 불과한 우리나라 중소도시의 소득하고 맞먹는 게 북한입니다. 평택시의 소득하고 북한 전체의 소득하고 똑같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북한한테 곤혹을 치를 수 있는 위험에 와 있는 게, 북한이 지금 핵무기를 갖고 있고 또 쫄쫄 굶고 있지만 좋은 무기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북한은 아마 미군이 없으면 그 유혹이 너무 커서 전면전도 아마 고려를 할 거고, 남북한을 공산화시키겠다는 망상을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또 그 이전에 어떤 도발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도발이 있을 때 현재처럼 우리가 안일한 안보의식, 제대로 되지 않은 훈련, 기초와 기본이 안 돼 있는 이런 상태라면 지고 이기는 거는 뭐 하늘에 달려 있지만 불필요하게 많은 군인들이 죽거나 부상을 당할 겁니다. 그때는 누가 책임질 겁니까? 마찬가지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만 책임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전방을 지키고 있고 현역 있는 우리 군인들이, 우리 어머니들이 내 아들이 지금 잘 먹고 있나, 안전한가 이런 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아들이 징징거리고 전화하면 야 임마 남도 다 하는데 왜 못해? 라고 마음 아프더라도 쓴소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휘관들은 도덕적 용기를 가지고 훈련을 잘 시켜야 됩니다. 지금은 군생활 하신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0점 사격장에서 사격을 하더라도 대대장이 입회를 해야 돼요. 그리고 앰뷸런스가 있어야 되고, 그러니 대대 중에 앰뷸런스는 한 대밖에 없고 군의관 한 명밖에 없고 대대장 한 명밖에 없는데 한 달에 한 번 사격을 한다 하더라도 한 날 한시에 사격하는 게 아니잖아요. 일주일에 뭐 매주 사격을 하는데 그때마다 거기에 매달려 있어야 되고, 또 지난번에는 무슨 뭐 도시락이 잘못됐다 그래가지고 대대장이라는 사람들이 취사장 가서 취사 식당 밥 짓고 있고 이래가지고 훈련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오면 이거를 지혜롭게 해야 되고, 특히 우리 언론이 지금 문제예요. 센세이셔널 그런 제목을 해가지고 이런 거를 부각시키고, 또 언론 같은 데서도 훈련 잘하는 사람을 좀 지휘관들을 부각을 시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맨날 잘못되는 거, 그다음에 의혹 제기하고 이러니까 훈련을 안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한테 우리가 잘못하면 큰 위협을 느낄 수가 있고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 것도 없어요. 군복무를 한 사람들이 100일 휴가를 나오게 되는데 100일 휴가 나왔을 때 아버지, 미군 없어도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이 말이 나와야 되는데 현실은 지금 그렇지가 않지 않습니까? 이거를 빨리 우리 위정자들이 고쳐야 됩니다.